토끼로 사는 아홉가지 어려움. 정승진 작. 1장 헛간.
나는 농부. 상자. 농장. 헛간. 잘 자라. 끼.
돼지 꿀꿀. 이 상자에 파란 리본 좀 봐. 파란 리본은 내가 최고의 돼지라는 뜻이야. 이 상자는 내 거야.
고양이 냥! 이 상자는 집사가 고양이한테 주는 선물이야. 고양이는 상자를 좋아하지.
닫혀 있는데?
열어주는 걸 까먹었나 봐. 인간을 부를까?
꼬꼬댁! 이 상자 안에는 알이 들어있어. 그동안 나한테서 가져간 걸 돌려주려나 봐. 그 알들을 잘 품어서 병아리를 깔 거야. 엄마가 될 거야.
멍멍. 개, 이 상자에는 뼈다귀가 들어있어. 그 뼈다귀를 먹고 집을 잘 지키라는 뜻이야.
나는 이 리본만 있으면 돼. 최고의 돼지에게만 달아주는 파란 리본. 그건 내 거야.
나는 상자만 있으면 된다.
이 안에 들어있는 알을 품을 거야. 내 귀여운 병아리들하고 산책 나갈 거야. 난 엄마니까.
잠깐 내려놓고 얘기하자고.
내가 마지막으로 병아리를 깠을 때가 언제였지? 일곱을 낳았는데 다 죽고 말았어. 왜 죽었더라? 족제비였나? 독수리가 채갔던가? 진호가 잘 치웠던가? 그거 못 외웠나? 꼬꼬대 꼬꼬.
상자를 열어보고 결정하자고.
어떻게 열지?
물어뜯어.
안 돼, 내 상자.
그럼 어떡해?
상자가 흔들리며 열린다. 토끼가 나타난다.
나는 토끼. 안녕하세요. 여기가 당근나라인가요?
토끼네? 알이 아니었어.
파란 리본 내가 가져도 되지?
오, 이 상자는 내가 쓸게.
여긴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냐고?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고?
여기는 인간의 농장 안에 있는 헛간.
지금은 우리 넷이서 지내고 있어.
꼬꼬대꼬. 나는 아침 알람 담당.
나는 쥐를 잡지.
나는 음식 쓰레기 전문이야.
여긴 헛간.
토끼야, 왜 울어?
설마 이 리본 때문은 아니지?
엄마가 보고 싶어요.
엄마가 어디 계신데?
당근 나라에 계세요.
여긴 어떻게 왔냐?
몰라요.
바보냥?
어린애잖아. 엄마가 보고 싶겠구나.
저는 당근 나라에 가야 해요.
당근 나라가 있어?
네, 엄마가 거기 계셔요.
당근 나라가 어디 있는데?
남쪽으로 계속 가면 돼요.
바깥 세상은 위험한데.
나가지 않는 게 좋아.
나는 한번 나가봤지. 저 앞 산비탈에 고구마가 잔뜩 자라고 있더라고.
그걸 먹었어?
먹었지.
그건 인간이 자기들 먹으려고 심어놓은 건데?
그래서 도로 잡혀왔지. 고구마 어디 있지? 정말 맛있었는데.
나도 나가본 적 있어. 꼬그래? 풀밭에 지렁이와 메뚜기를 먹는 맛도 훌륭하지.
남쪽이 어디죠?
저 문으로 곧장 나가면 돼.
그럼 만나서 반가웠어요.
잘 가.
행복해야 돼.
만나자마자 이별이라더니.
이렇게 보내줘도 되는 거야?
엄마 만나러 간다잖아.
늙은 토끼가 등장한다. 안 돼! 바깥은 위험하다네.
누구세요?
토끼는 헛간을 떠나서는 안 된다.
아니, 당신은
전설로만 내려오던 바로 그분?
일찍이 세상 끝까지 여행을 하고 돌아오셨다는 바로 그분?
헛간을 절대로 떠나선 안 된다고 말한 한마디를 남기고 사라졌었는데. 헛간을 떠나지 말라고 충고하고 싶네.
하지만 당근 나라에 가야 해요.
당근 나라는 없다네. 그건 사는 게 힘든 토끼들이 만들어낸 옛날 이야기 같은 거야. 당근 나라를 꿈꾸며 지금 사는 게 힘든 걸 잊으라고 하는 거지. 이해하겠나?
글쎄요.
나도 그때는 지금처럼 늙지 않았어. 귀도 뾰족, 덜도 풍성했지. 당근 나라를 찾겠다는 용기로 가득 차 있었지. 그때는 사랑하는 여인도 있었다네. 우리들은 당근 나라를 찾아 남쪽으로 출발했지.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2장 여행.
잠깐 쉴까? 점심도 먹을 겸?
토끼로 사는 첫 번째 어려움.
빠밤.
올가미와 덫.
내가 뭘 주웠는지 봐.
당근이네.
당근이지.
그럼 여기가 당근나라?
그렇게 말하기엔 당근이 하나뿐이야.
잠깐, 여기 이 둥근 줄은 뭐지?
인간 냄새가 나는데?
그래, 당근이다. 내가 먼저 봤어.
아닌데, 내가 먼저 봤는데.
먼저 당근 먹는 닭이 임자.
닭이 올가미에 걸려 대롱대롱 매달린 채 사라진다. 큰일 날 뻔했네.
여기 당근이 또 있어.
잠깐, 여기 쇳덩이는 뭐지?
인간 냄새가 나는데?
당근이다. 내가 먼저 봤어.
아닌데, 내가 먼저 봤는데.
먹는 돼지가 임자.
돼지가 올가미에 걸려 대롱대롱 매달린 채 사라진다. 그때 배운 교훈이지.
공짜 음식이 있는 곳엔 올가미와 덫이 있다.
우리는 덫과 올가미에 걸린 돼지와 닭을 뒤로 한 채
다시 당근 나라를 향해 남쪽으로 달렸어. 우린 풀이 가득한 넓은 초원에 도착했어.
거기엔 토끼로 사는 두 번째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토끼귀가 보일라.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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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잡아라!
이것이 두 번째 어려움이다.
빠밤.
장난꾸러기 어린이들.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놓쳤다.
안 되겠어. 너무 빨라.
살았다. 여기까지 못 쫓아오겠지?
얘들아, 여기서 뭐하니?
사냥꾼 아저씨, 토끼 좀 잡아주세요.
토끼로 사는 세 번째 어려움이다.
빠밤.
케르베로스, 토끼를 쫓아!
사냥개 케르보로스가 토끼를 쫓아 달린다.
케르베로스? 지옥문을 지키는 머리가 셋 달린 개 아니야?
저 개는 머리가 하나인데?
나머지 둘은 지옥에 두고 왔나 보지.
개를 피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야. 냄새를 귀신같이 맡는 데다가 빠르고 지치지도 않아.
미리 파놓은 굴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여긴 아무것도 없는 들판.
그저 달리는 수밖에.
나를 너무 원망하지 마.
우릴 잡아먹으려는 거야?
나도 시켜서 하는 거야. 사냥꾼이 내게 밥을 주거든. 난 그저 너희들이 지칠 때까지 쫓아가는 역할이야. 그러면 사냥꾼이 너희에게 총을 쏠 거야. 탕탕.
왜 그런 일을 하는 거죠?
서로 돕고 사는 거지. 그러면 사냥이 훨씬 쉬워지거든.
토끼들이 절벽 앞에 도착한다.
<laughs> 이제 도망갈 데가 없네. 포기하시지.
그럴 순 없어요. 우린 당근 나라에 가야 돼요.
당근 나라?
야, 그거 뼈다귀 나라 같은 거냐? 하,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참나, 내 평생 들은 얘기 중 가장 웃기는 얘기로구나.
토끼는 오르막에는 자신 있지만 내리막은 젬병이지. 이제 죽은 목숨이야.
절벽을 내리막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뒤는 깎아지른 절벽. 그 아래는 거대한 물줄기.
아픈 사냥개와 포수의 총이로구나.
잘했어, 케르베로스! 토끼 두 마리라. <laughs> 오늘 저녁은 잔치로구나.
토끼로 사는 네 번째 어려움이다.
빠밤.
사냥꾼을 조심해라.
더 이상 도망칠 데가 없어.
뛰어내리자.
아래는 천길 낭떠러지 깊은 계곡이야.
선택은 두 가지. 물에 빠져 죽느냐, 총에 맞아 죽느냐. 총에 맞으면 바로 죽을 것이고 물에 빠지면
어쩌면 기회가 있겠지.
좋아. 뛰어!
잠깐!
왜?
그 전에 할 말이 있어. 우리 꼭 당근 나라에서 만나자.
그래. 살아서 만나자.
사랑해!
나도! 다! 우리는 포수의 총소리와 함께 깊은 계곡으로 몸을 던졌지.
천길 낭떠러지. 우리는 떨어지고 떨어지고 또 떨어졌어.
이제 죽는구나. 당근 나라는 못 가보는구나 하는데 독수리가 나타나 늙은 토끼를 움켜쥐고 날아오른다. 내가 날고 있어! 토끼로 사는 다섯 번째 어려움. 빠밤. 하늘을 나는 맹수, 아니 맹금이다! 하늘을 날고 있던 독수리가 떨어지는 나를 보고 이게 웬 떡이냐 하면서 나를 발톱으로 움켜쥔 거야.
살긴 살았네요.
사는 건 잠깐. 이제 독수리 발톱과 부리에 갈기갈기 찢겨 새끼 독수리 밥이 되게 생겼네.
여자친구는요?
그대로 절벽 아래로 떨어졌어. 살았는지 죽었는지 소식을 몰라.
살아있을 거예요. 당근 나라에 갔을걸요.
당근 나라. 글쎄 그 계곡의 사나운 물살에 휩쓸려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독수리에게 잡힌 다음에는 어떻게 됐어요?
나는 독수리에게 붙잡혀 하늘을 날았지. 이제 죽는 일만 남았어.
아직 토끼로 사는 어려움이 4개나 남았어요.
그래, 그때 또 다른 독수리가 나타났다. 피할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됐지. 두 마리 독수리가 토끼 한 마리를 놓고 벌이는 치열한 혈투가. 하지만 나를 붙들고 있는 독수리는 발톱을 쓸 수 없었어. 싸울 수가 없었지. 독수리는 공격을 피해 높이도 날아보고 낮게도 날아보고 공중제비도 돌아보고 이리저리 피해봤지만 계속되는 공격이 속수무책이었지. 둥지가 있는 높은 산까지는 한참이 남았어. 결국 공격을 견디지 못하고 그만 나를 놓치고 말았지.
그리고 둘은 하늘 위에서 계속 싸웠어. 하도 싸움이 치열해서 토끼 같은 건 벌써 잊었지. 나는 땅으로 떨어졌어.
괜찮아요?
다행히 사막 한가운데라 크게 다치지는 않았어. 하지만 아직도 비가 오는 날에는 허리가 쿡쿡 쑤신단다. 눈을 떠보니 밤이 됐더군. 나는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사막을 빠져나오기 위해 걷기 시작했다네. 사랑하는 이를 잃고 사막을 걸어본 일이 있나? 내리쬐는 햇볕이 내 몸의 물을 다 가져가 버려서 눈물조차 나오지 않아. 나를 덮친 것은 사냥개도 아니고 사냥꾼도 아니고 독수리도 아니라네. 그건 바로 목마름이었어. 이것이 토끼로 사는 여섯 번째 어려움이야.
빠밤.
물! 물! 물이다! 당근! 분명 여기 있었는데.
다시 밤이 되고 쓰러진 토끼는 죽기만을 기다렸어. 아침이 되면 찾아올 뜨거운 태양을 견딜 힘이 남아있지 않았지.
그때 물소리가 들렸어.
토끼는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죽을 힘을 다해 기었지.
내 평생 그렇게 맛있는 물은 처음이었어. 다시 먹으라면 못 먹을 거야. 물은 아주 더러웠거든. 더럽게 달콤했어. 사막은 황야로 바뀌고 나는 계속 걸었어. 목마름이 해결되고 나자 배고픔이 찾아왔어. 토끼로 사는 일곱 번째 어려움.
빠밤.
배고픔이야. 선인장과 러시아 엉겅퀴밖에 없는 황야. 선인장은 따가워서 먹을 수 없고 러시아 엉겅퀴는 바싹 말라 먹을 게 없었어. 이러다 앞발이라도 뜯어먹을 판이었어. 내가 초식동물인 게 얼마나 다행인지. 걷다 보니 인간의 도시에 도착했어. 인간의 도시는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곳이야.
돌덩이와 쇳덩이뿐.
나는 너무 배가 고팠다.
그러다 방법을 찾아냈어.
인간이 버리는 음식을 먹는 거야.
쓰레기통을 뒤지는 거지.
버블티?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어쩌다 야채 샐러드를 찾는 날은 정말 행복했어. 나는 도시에 적응했다. 도시 토끼가 되었지.
그렇지만 이제 새로운 걸 조심해야 했어.
토끼로 사는 여덟 번째 어려움이야. 그건 바로 자동차.
빠밤. 차에 치여 죽는 동물이 얼마나 많은지 아니?
매년 수만 마리의 동물이 차에 치여 죽는단다.
나를 먹으려던 독수리보다 더 많은 동물이 차에 치여 죽어.
차에 치인 동물은 길에서 그냥 썩어가지.
자동차는 잘 피해야 해. 자동차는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기 어렵거든.
자동차 밑에 숨어있다가 갑자기 자동차가 움직이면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
어머! 토끼다!
어, 토끼다! 어, 잡아!
이리 와.
끼! 조심해!
아, 토끼가 왜 길에 나와 있어?
토끼는 산에서 사는 거 아니야?
3장 헛간. 나는 너무 힘들고 지쳐 도시를 지나 이곳으로 왔어. 당근 나라는 어디에도 없었지. 그리고 결심했어. 다시는 밖에 나가지 않겠다고. 토끼에게 동물 밖은 너무 위험해. 너도 마찬가지야. 이곳은 안전하고 따뜻한 곳이야. 먹을 것도 충분하지. 굳이 바깥에 나가볼 필요 없어. 내가 다 해봤다. 이곳에서의 삶을 즐겨.
꼬꼬댁? 그래, 굳이 나갈 필요 없어.
다 해봤다잖아.
그래도 저는 바깥 세상이 궁금해요. 엄마도 만나기로 했고요. 아저씨도 여자친구를 만나기로 했다면서요.
당근 나라는 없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 모든 일을 겪고도 살아남으셨잖아요.
어리석구나. 어리석어. 이 농장이 얼마나 좋은 곳인데.
끼.
잡았다! 여보, 오늘 저녁은 이 녀석으로 할까?
그럴까요? 토끼는 한 마리면 충분하잖아요.
그럽시다. 오랜만에 고기 좀 먹자고.
생각도 못했구나. 이것이 토끼의 9번째 어려움이다.
마방.
아무리 잘해주는 인간이라도 언젠가는 키우는 동물을 잡아먹을 수 있어. 내가 방심했구나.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가보는 건데. 남쪽으로, 남쪽으로.
농부가 늙은 토끼를 들고 퇴장한다.
문이 열려 있어요.
농장 밖은 위험해.
안전한 토끼굴 속에 있지 그래.
헛간에 나서면 위험뿐이야.
그래도 저는 나갈래요. 세상에 어떤 위험이 있더라도 거기엔 즐거움도 있을 테니까요. 배가 고픈 뒤에 먹는 당근은 얼마나 맛있을까요? 목마른 뒤에 마시는 물은 하루 종일 걷고 나서 피곤한 뒤에 자는 잠은 꿀맛일 거예요. 독수리의 발톱 아래에서 하늘을 날고 싶지는 않지만요. 저는 제 힘으로 제가 직접 느끼고 싶어요. 남이 하는 말, 남이 겪은 일을 보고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겪어보고 판단하고 싶어요. 내 몸으로, 내 눈으로, 내 입으로, 내 발로, 내 귀로. 나는 아직 사는 걸 배우는 중이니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정통 연기를 하는 낭독 모임 질풍 네.
노도예요.
저희의 낭독극을 즐겁게 봐주셨나요? 네, 소리가 작은데요. <laughs> 저희의 친필 사인을 원하시면 끝까지 마을음악회를 즐겨주시고요. 예, 저희의 소모임도 늘 열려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노원골에 꼭 문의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